요번 시간에는 짱수학 미적분의 넓이 십육 단원의 이십삼 번을 보도록 하자. 이십삼 번. 어, 넓이를 구하라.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라. 누구하고 누구하고 열마하고 열마하고 X축으로 둘러싸인 넓이. 할 수만 있으면 그림 그리면 딱 좋다. 하나 그리고 하나 그리고. 그래? 로그 이엑스 그래프 요렇게 가겠지. X 이꼬로 일이 되는 순간에, 아, 이분의 일이 되는 순간에 제로가 되는 기고, 요건 x 이꼬로 얼마 되노? 제로가 되면은 제로가 돼요. 그래갖고 두 개의 그림을 다 그리는 기라. 그래 나눠놓으면은 가장 중요한 게 누가, 누구냐? 뭐, 아니 말로 와이 원이 위에 끼냐, 와이 투가 위에 끼냐, 그걸 알아야 돼요. 요거로 구하라 이랬는데, 여기서 실수를 많이 하는 게 뭐냐면, 아, 여기서 제로부터 알파까지, 여기에서 요거 빼면 되는구나, 이래 하는데, 여기에서 요거를 빼면 답이 구간 안에서 틀려. 여기 안에서 요거를 완전히 다 빼보면, 요거는 쪼가리 내가지고 제로부터 이분의 일까지는 여기에서 요거를 뺑기고, 다시 말해 와이 원에서 제로를 뺑기고, 이분의 일부터 알파까지는 요거 와이 원에서 요, 이 누구, 이 와이 투를 뺑기라. 요거, 여기 위에 끼고 여기 밑에 끼라. 무슨 말이겠지? 요, 요 구간 안에서는 여기 위에고 여기 밑에고, 요 구간 안에서는 여기 위에고 여기 밑에라. 그것만 신경 잘 쓴다라면 바로 첫째, 첫째 줄 요거, 내가 보기 편해갖고 와이 원, 와이 투를 잡아놓고 위에 와이 원, 와이 투 하는데, 제로부터 이분의 일까지는 와이 원에서 제로를 빼는 기고, 이분의 일부터 알파까지는 와이 원에서 와이 투를 빼는 거라. 요것만 이해하면 그 다음부터는 단순한 계산이라. 에스 투. 자, 이게 어찌 되어졌노? 그런데 면적 구하는 공식이 요렇게 해서 쪼가리 쪼가리 내 가지고 두 번 구해 가지고 푸는 수가 있고, 앞에 한번 이야기했지. 위에서 밑으로 빼는 것보다 동기는 구간에서 오른쪽에서 왼쪽 빼버리는 게 더 쉽다. X로 보면 돼. 오른쪽 위에서 밑으로 이래야 되면 Y로 봐야 되고, 이 설명 잘 들으라. 위에서 밑으로 본다면 Y 함수로 Y로 이야기해주고, 오른쪽에서 왼쪽 할 때는 X 함수로 보는 기라. 주어진 식을 X로 바꿔야 돼. 그래갖고 오른쪽에서 왼쪽 보는 거로. 무슨 말이겠지? 오른쪽. 그래, 요렇게 해서 푸른 답이나, 요렇게 해서 푸른 답이나, 그 답은 똑같은데 시험 칠 때 어떤 것이 편할란가, 그게 문제라. 자, 아, 일마 이거는 지금 밑에 풀이는 교점을 구한다. 일단 요 점을 찾아야 되겠네. 알파 콤마 베타. 어찌 찾노? 두 개를 연립으로 풀어야 되지? y 이엑스라는 놈과, 아, ln 이엑스라는 놈과 ln x 플러스 일이 같다. 이엑스 x 플러스 일이 같다. 그럼 x는 일. x가 일이 되면은 x 대신에 일 잡아야지 뭐. ln 이가 돼야지네. y 값은. 그럼 요 점은 일, ln 이가 되어진다. 자, 여기서 뭐 알파는 일, 베타는 이라고 이렇게. 어디서 나왔노? 여기서 나왔다. 그래? 어. 그래, 구해가지고 A점이 좌표가 나왔다. A점에 와이 원. 요, 아, 이 문제는 지금 요 에스 투 공식으로 했네. 오른쪽에서 왼쪽 빼는 걸로 한번 해보자. 얼마나 편한가. 와이 원의 식을 갖다가 x를 끄집어내주면 x 플러스 일은 이의 y승 되지, 그제? 그 x는 이렇게 엑스 원 나왔지. 밑에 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x는 이렇게 나왔는 기라. 자, 그럼 오른쪽에서 왼쪽 빼는데 얼마 여기 엑스 원인가 여기 여기 엑스 원인가 그거는 판단해 줘야 되겠다, 그죠? x 얼마 요거 가지고 푸는 거는 지금 요거지. 여기 요 여기서 나왔다 하면은 x 요거는 엑스 원이 여기 엑스 원이라 여기 엑스 투라. 그래서 모양새를 빼는 걸로 오른쪽에서 왼쪽 빼는 걸로, 여기 오른쪽에서 엑스 투 오른쪽에서 왼쪽 빼는 걸 잘 연습해야 되네. 오른쪽에서 왼쪽 빼는 거. 그 다음 그 뭐 적분하기가 억수로 쉬워지지. 묘술로 가는데 뭐 치환 부분 적분 아무것도 없어. 그냥 그대로 뭐 술술 내려가는 기라. 이래. 오른쪽에서 왼쪽 빼는 거. 이 평소 때와 밥 먹을 때 오른손만 계속 먹는 사람하고 오른손으로 밥 먹고 왼손으로 밥 먹고 이 훈련된 사람하고 차이는 살아가면서 크겠지. 오른손만 맨날 먹는 사람이 오른손이 부러져 붙다. 기부스했다. 밥을 왼손으로 못 먹어갖고 뭐 많이 불편하겠지, 그죠? 잘못하면 굶어 죽는 수도 있고. 그러나 평소 때 오른손도 쓰고 왼손도 쓰는 사람은 오른손 부러지면 왼손과 묶고 왼손 부러지면 오른손과 묶고 이렇게 되는 기라. 지금 위에 것에서 밑에 거 빼는 이 방법만 계속 하고 있다가는 만약에 너무 계산이 더러울 때는 오른쪽에서 왼쪽 빼보면 되는 기라. 오른쪽에서 왼쪽 뺀다 할 때는 이 구간이 풀 계단 제로에서 베타까지 다 가동되어지고, 밑에서 위에서 밑으로 뺀다 하면 여기서 여기까지, 여기서 여기까지 두 동가리 내야 되는 기라. 두 동가리.
위에서 밑으로 뺄 때는 두 동가리, 오른쪽에서 왼쪽 뺄 때는 한 동가리. 어디 편한 거는 이제 본인 체질이다, 그죠? 소고기 좋아하는 사람 있고 돼지고기 좋아하는 사람 있고 뭐 난 두 개 다 가르쳐 줄 수 있겠네. 알아서 하도록 해라. 됐지?